네, 안녕하세요. 김용욱입니다. 앱 등록부터 업데이트까지 하는 요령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이 요령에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개발자 등록이 사전에 되어 있다라고 하는 가정하에서 어떻게 앱을 등록을 하고 어떤 설명을 달아주시면 좋겠다라는 요소들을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이 앱을 등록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앱을 먼저 만드셔야 됩니다. 그래서 앱을 만드실 때는 바로 비주얼 스튜디오를 사용을 해서 만드시면 되겠죠. 개발 툴에서 이렇게 제가 만든 Movie Slate 앱이고요. 실행을 시켜보면 이렇게 Movie Slate가 실행시키고 간단하게 슬레이트를 칠 수 있는 그런 앱을 만들었는데요. 자, 앱을 다 만드셨으면 이걸로 앱 패키지를 만들어서 패키지를 웹사이트에 배포하는 단계로 넘어가셔야 됩니다. 자, 제가 여기서 일단은 먼저 프로젝트에서 스토어 메뉴에 가시면 바로 Create App Package를 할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이 나타납니다. 배포를 하기 위해서는 먼저 첫 번째 옵션을 선택을 해 주시고요. 다음에 개발자 계정으로 로그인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자, 저는 제 개발자 계정으로 로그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이 등록해 놓은 웹사이트에서 등록해 놓은 앱 리스트가 이렇게 나타나는데요. 여기까지 오기 전에 먼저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과정이 있습니다. 자, 그게 뭐냐면, 자, 여기에서 제가 한 군데로 접속을 해 보겠습니다. 바로 devwindows.com으로 접속을 하시면 됩니다. development.windows.com 쪽으로 접속을 하시면 여기 Windows Store 앱 쪽이 나타나게 되고요. 자, 여기에서 제가 일단 로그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접속을 하시게 되면 바로 대시보드로 넘어가시면 되고요. 네, 접속을 할 때는 이 보안 인증 코드를 받아서 접속을 해야 됩니다. 저는 이메일로 일단 받았고요. 이메일로 받은 계정 인증 코드를 입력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입력을 했고요. 자, 확인하시면 네, 이렇게 접속이 됐네요. 자, 여러분들이 새로운 앱을 등록을 하고 싶을 때는 여기에서 앱 등록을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먼저 앱 이름을 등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앱 이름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나오지만 앱 이름을 선택한 다음에 1년 이내에 스토어에 제출해야 됩니다. 인터넷상에서 사용하는 domain name하고 동일한 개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좋은 앱 이름이 떠올랐다라고 하면 여기에 등록을 미리 해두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여기서 일단 테스트라고 하나를 입력을, 테스트 앱이라고 입력을 하고 앱 이름을 예약을 해보면, 자, 이런 이름이 적절하지 못하기 때문에 앱 이름으로 reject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정 회사 이름이나 특정한 것들을 연상할 수 있는 이름들은 reject 사유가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앱 이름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없고요. 자, 일단은 제가 한글로 Movie Slate라고 입력을 하고 앱 이름을 한번 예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적당한 이름이었기 때문에 예약이 됐고 통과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앱 이름을 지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해야 될 것은 판매 세부 정보를 입력을 해야 됩니다. 이 앱을 유료로 표시할 거냐, 무료로 표시할 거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생깁니다. 자, 가격을 여기서 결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여기서 2,200원을 선택을 하고 진행을 하면 각각의 나라에 맞는 금액으로 자동으로 환산돼서 나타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저는 이걸 무료로 진행을 했고요. 다음에 여기 보시면 배포하는 국가에 대한 리스트가 나옵니다. 물론 이렇게 다른 나라에 배포하기 위해서는 언어라든지 표현하는 화폐 통화, 날짜 형식 등등 culture에 대한 부분까지 미리 세팅을 다 맞춰 주셔야 됩니다. 저는 일단 한국만을 체크해서 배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릴리즈 날짜에 대한 부분이 나오는데요. 릴리즈 날짜 같은 경우는 제일 첫 번째는 인증을 통과한 후 바로 앱을 배포합니다가 기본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인증을 통과하자마자 바로 앱 스토어에서 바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상태가 되고요. 통과되더라도 특정 날짜에 맞춰서 프로모션을 하고 싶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이 두 번째 옵션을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에 앱의 카테고리를 선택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나타납니다. 저는 그냥 여기서 엔터테인먼트로 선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엔터테인먼트에는 하위 범주가 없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고요. 다음에 하드웨어 요구사항 같은 경우는 Windows 8의 어떤 머신을 기준으로 할 건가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중요한 멘트가 있는데요. Windows 8부터는 ARM device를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ARM device가 각각 DirectX 9을 지원하느냐 10을 지원하느냐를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뭐 별다른 기능이 없기 때문에 모든 시스템에서 사용 가능이라고 체크를 했습니다. 메모리도 제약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일단은 워낙 가벼운 앱이기 때문에 모든 시스템에서 사용 가능이라고 되어 있고요. 자, 다음에 여기서 일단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각각의 단계를 넘어갈 때마다 이렇게 체크가 돼서 마무리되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앱에 따라서는 push notification 같은 기능들을 쓰실 수가 있는데요. 일단은 push notification 같은 것들을 전혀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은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또 중요한 부분이 바로 연령대에 관한 얘기입니다. 무비 슬레이트 앱이 굉장히 단순한 앱인데 2살짜리 애들이 무비 슬레이트를 사용할 일은 없겠죠. 그래서 이 연령은 3살로 했을 때는 정말 심플한 앱의 경우에만 3살이 통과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는 적절한 연령대를 선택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12세나 16세를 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나라 게임 같은 경우에는 지금 18세가 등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인용 게임들은 지금 등급이 맞지 않아서 업로드가 안 되는 부분들이 있으니 꼭 확인하시고 성인용 게임은 지금은 어려운 부분들이 있다라는 부분들을 꼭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성인용 같은 경우에는 여기 등급에 맞는 인증서 파일을 꼭 업로드를 해주셔야 다음 단계로 넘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앱에서 어떤 특정한 암호화를 사용할 것이냐에 관한 질문인데요. 대개는 암호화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아니다라고 체크를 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맨 끝에 제가 체크박스를 맨 끝으로 다시 한번 확인을 해서 넘어가면 통과가 되죠. 자, 여기까지 하면 사전 정보를 다 입력을 했습니다. 사전 정보를 다 입력했으면 이제 패키지를 실제로 업데이트를 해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웹사이트, 그 비주얼 스튜디오에서 이미 만들어진 앱이 있기 때문에 앱 패키지를 한번 업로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개는 보면 이 프로젝트 파일에서 하위 폴더에 프로젝트가 이렇게 앱 패키지가 생성이 되어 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지금 여기서는 생성이 안 되어 있는데요. 제가 만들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프로젝트에서 store에서 Create App Package 해서 자, 다시 한번 로그인을 하고요. 자, 지금 인증 중이라는 메시지가 나오고 앱 리스트가 나오는데 방금 제가 입력한 Movie Slate가 바로 여기 나타난 게 보이죠. 자, 여기서 Next를 누르고 다음에 버전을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버전을 지정할 때 여기 패키지는 전체에 다 사용 가능할 때는 Neutral 앱으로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특정 CPU 버전을 꼭 선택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앱 패키지가 끝났고 여기서 바로 인증 테스트를 할 수 있는데 지금 동영상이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바로 패스를 하고요. 대신 이 앱 패키지가 나온 이곳의 위치의 경로를 제가 카피를 해서 자, 여기에서 파일 찾아보기에서 해당되는 경로를 입력해서 여기 보시면 appx라고 되어 있는 이 파일이 바로 배포 패키지 파일인데요. 이걸 선택을 해 보시면 바로 이렇게 앱 패키지를 업로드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아주 간단한 앱이기 때문에 벌써 업로드를 끝냈고요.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잘 업로드가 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끝났으면 바로 저장을 하게 됩니다. 저장을 하고 나서 그다음에 사용자에게 앱의 용도를 간단하게 설명하는 부분들이 나오는데요. 여기에서는 각종 설명, 그리고 앱에 대한 기능들, 그리고 서치에서 잘 걸리기 위해서는 여기 좀 충분한 키워드를 명시해 주는 게 필요합니다. 업데이트 했을 때는 이번 버전에 어떤 어떤 내용들이 업데이트 되었다라는 것들을 여기다가 설명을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스크린샷은 꼭 필수적으로 입력을 해 주셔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8개까지 스크린샷을 등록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2메가바이트 이하의 PNG 파일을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스크린 캡처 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하죠. 그냥 앱을 실행시킨 다음에 바로 윈도우 키와 프린트 스크린 키를 누르면 바로 스크린 캡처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준비된 스크린 캡처 파일들은 여기 Picture 폴더에 가보시면 바로 이 스크린샷 파일로 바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자, 이렇게 스크린샷이 준비되면 이걸 앱스토어에서 다 등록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특별히 신경 써서 올려주셔야 되는 부분이 홍보용 이미지입니다. 앱스토어에서 그냥 보여주는 뿐만 아니라 그 앱이 하이라이트 될 때 보여주는 이미지들은 여기 홍보용 이미지로 나타나게 됩니다. 권장 하드웨어나 그다음에 기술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웹사이트 정보도 넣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 테스터에게 전달할 사항입니다. 앱에서 특정 사이트에 로그인을 해야 된다든지 했을 경우에 혹은 다른 앱과는 좀 다른 특이한 사항들이 있다, 뭐 하드웨어를 제어한다든지 했을 경우에는 바로 이 테스터에게 충분한 내용들을 입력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나면 바로 앱의 검증이 시작되는데요. 검증은 7일 정도 최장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올려놓고 나서 어떻게 진행되는지는 메일로 계속 받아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메일박스를 주기적으로 체크를 해주시면서 앱의 진행 사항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첫 번째 앱 혹은 windows 8 앱이 앱스토어에 올라가서 많은 사람들에게 사용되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